마포구에서는 민족 대명절인 추석을 맞아 자매결연지의 우수 농특산물을 알뜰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직거래 장터를 개최했습니다. 많은 구민들이 찾아와 농민들의 피와 땀으로 일궈낸 우수 상품을 구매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최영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지난 8일부터 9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마포구청 광장에서 자매도시 초청 추석맞이 직거래장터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자매 결연지인 경북 예천, 전남 신안, 전남 곡성, 충남 청양, 전북 임실, 강원도청에서 과일, 견과류, 나물류, 한우, 젓갈류 등 농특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했습니다. 이번 추석맞이 직거래 장터에는 이처럼 품질 좋은 농특산물이 시중가보다 10%에서 20% 저렴하게 판매됐습니다. 이번 직거래 장터에는 많은 구민들이 참여해 품질 좋은 농특산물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구매했습니다. 이번 직거래 장터를 통해 구민들의 추석 물가 부담을 일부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